If you want to be a lion, you must train with lions. 어, 오늘 같이 선생님 운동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군인인데 휴가 나와서 이렇게 운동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나와서 이렇게 아침 일찍 나와서 이렇게 운동하는 게 참 대단한 열정 같고.
네, 화이팅!
파이팅!
하나, 둘, 셋, 넷.
스물스물 팡! 셋, 그렇지. 스물스물 갔다가 팡! 셋, 넷, 내릴 때는 마음대로 해도 돼. 어, 다섯, 올릴 때가 중요한 거야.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더, 다섯, 더 당겨야지. 여섯, 그렇지. 너 당겨야지. 여섯, 일곱, 그렇지. 여덟, 좋아요. 어? 아홉 개, 세 개 더. 에, 너무 강, 강하게 하지 마. 부드럽게 당겨, 부드럽게. 하나, 시작. 어? 하나, 부드럽게 가야지. 쭉 당겨. 당겨 더. 하나, 둘, 셋. 오케이. 그렇지. 잘했어요. Nice.
Let's go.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화이팅, 화이팅!
등 많이 당겨. 딱 당겨. 앉아. 등 많이 했다가 안 주니까 당겨. 셋, 그렇지. 죽든 말든 당겨. 더 크게 하네. 크게 하네. 그래, 거기까지 당겨.
이상형이
죽든 말든 쓰면 더 근육을 부드럽게 가져가야 부드럽게.
이상형이요?
정우영이
일곱, 여덟, 죽든 말든
박명
김희선?
아니요?
아홉,
원빈?
아니요?
열, 열, 하나, 가, 둘, 가, 셋, 잠깐 일어나요.
아니요? 근데 착하게 생긴 것 같아요. 외적인 거는, 외적인 거 말씀하시는 거 착한 이미지.
일어났다가 쉬다가 채워요. 스무 개.
선해 보이는.
자, 죽든 말든 안 주고.
박명수 착해 보이나?
둘, 셋. 반복 너무 심하게 놓지 마요.
박명수는 착해 보이는 것 같아요.
넷,
근데 정준하랑 박명수.
다섯, 다섯,
모르겠어요. 뭐 그림을 쓰는 이유는
다섯 개, 두 개 남았어요.
아, 그래요?
반복 너무 심하게 놓지 마.
오히려 그렇
적당히 해요. 적당히. 천천히.
남자는 남자는 있네요.
하나, 어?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요.
여자?
다 안 돼요?
잘했어요.
저요? 하체에 살이 더 많아서
어,
또 올라가.
하나, 둘, 셋,
뭔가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쿼트 여기. 어깨랑 팔도 당겨요. 일곱, 여덟, 들지 마, 들지 마. 아홉, 더, 열, 두 개 더 가. 야, 하나 더 끝까지 당겨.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팔꿈치 벌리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모아요. 그렇지. 넷, 그렇지. 엇, 다섯, 여섯, 일곱, 어, 여덟. 가슴 열어요. 등 굽는다 계속. 아홉, 화이팅. 열, 다섯 개 더. 하나, 엇, 둘, 셋, 두 개 더. 넷, 마지막. 그렇지, 오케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어머, 여덟, 아홉, 열, 하나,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엇, 열둘, 세 개 더. 하나, 두 개 더. 오케이, 마지막. 그렇지, 잘했어.
와, 좋다. <laughs> 멋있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오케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어, 아홉, 열. 두 개만 더. 하나, 하나 더. 어. 그렇지. 해병대 기, 해병대 기합이네.